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미국 에이티에스를 어, 이용한 미국 종목과 한국 종목에 대한 종목 공부도 하고, 어, 내일 매매할 만한 종목들 또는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바로 오늘 저녁이죠. 서머타임이 돼서 열 시 반부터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음, 밤 아홉 시부터 매매도 하실 수 있으니까 대형 우량주 같은 경우는 어, 거래가 활발하니까 그때부터 한 열두 시 반, 한 시 정도까지 미국 주식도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코로나 이전부터, 어, 청소년 버피투자 스쿨을 진행을 했고, 어, 그 결과물로서 우리 호철이와 아, 저자로, 책 저자로 만들어준 박준혁 군, 이 두 친구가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도, 어, 이번에 합격을 해서 로셈 트레이딩 아카데미가 명실상부하게 미국 에이티에스 그리고 페어 트레이딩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자산운용도 하고, 어, 자산운용사로서 발돋움할 수 있는 어떤 컨디션이 마련이 됐습니다. 두 친구는 네이버 프리미엄, 음, 아, 네이버, 어, 인물정보란에 작가로 등록이 될 거고, 어, 방통대를 경제적으로 다니고 있으면서 학위가 끝나면 스카이 서울연고대, 에, 금융공학과 엠비에이 과정을, 에, 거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마 저자도 됐고 현업에서 일도 하고 무난히 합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돈에 대한 또는 투자에 대한 교육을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 어, 한국이 굉장히 뭐 케이팝이며 케이한류며 유명한데 산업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자동차, 뭐 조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유독 금융 쪽 부문이 약한 이유가, 아, 유교 문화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국이 실질적으로 대학이 어떤 취업의 증명서로만 작용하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돈과 투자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을 금융인재로 키우거나 또는 금융인재가 되지 않더라도 투자에 대한 마인드를 바꿔서 우리 부모 세대가 묻지마 투자나 또는, 어, 운대로 투자하는 그런 행태를 막아주는 제대로 된 투자 교육을 하나증권의 후원으로 또 러닝스푼즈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클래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런 강연회를 사월 구일 날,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의도에 있는 하나증권 지점, 음, 본사 지점 이 층에서 세미나실에서, 어, 사월 구일 오후 네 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장영환의 미국 주식 완전 정복에 있는 신청 링크를 활용을 하셔서, 어, 신청 링크를 해주시면 선착순 이십오 팀만, 어, 저희가 받아서 알차게 진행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음, 많은, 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부모들처럼, 어, 돈과 투자에, 에, 달인이 되진 않을지라도, 어, 돈과 투자 교육을 시켜서 팔십 년, 칠십 년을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음, 교육을 시켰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고 숙원 사업이기도 합니다. 국영수만이 답인가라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 시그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미국 주식을 보시면, 자, 시그널 Y를 먼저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이네요. 팔 일 거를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들을 보시면 <clears throat> 오늘 매매를 어떤 종목을 하여야 될지도 대충 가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 보스톤, 보스톤입니다. 어, 보시면 시그널 Y가 승률이 굉장히 좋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확대를 해보면 보스톤이라는 회사가 있, 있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보스턴 프로퍼티스라고 부동산 투자 신탁운용, 부동산 리츠에 관계된 회사죠. 근데 보시면, 어, 좀 상황이 어때요? 쭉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요새 미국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월봉을 보시면, 어, 맥을 못 추고 있죠. 그렇지만 스탑이 짧기 때문에, 에, 여기에서 매수 divergence가 나오고, 어, 시그널 Y가 좀 확률이 좋은 편입니다. 이중바닥과 삼백일선 지지, 백오십일선 지지, 그리고 매수 divergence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도 매수 divergence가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주봉에서 이제 이평선 지지가, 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탑이 짧기 때문에, 예, 겁먹을 필요 없이, 예, 여러분들께서 한번 오늘 저녁 때, 예, 보스턴 프로퍼티스도, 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씨피알아이, 예, 카프리 홀딩스라고 하죠. 아, 매수 종목에, 예, 이십팔 일 날 매수 종목에 떴는데, 카프리 홀딩스도, 어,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시면 소매 및 도매용 남성복 해서 경기 소비재, 요새 그래서 소비재가 괜찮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차트에서 보시면 이제 월봉 칠십오 일선에 지지가 되면서 이렇게 매수 divergence 현상이 보였다는 거. 그리고 포지션을 잡으시면 이전 저점 밑에 여기에 스탑을 잡을 수 있으니까 카프리 홀딩스가, 어, 좀 더 비엑스피보다는 보스턴 프로퍼티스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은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시그널 Y가 나온 종목을 보시면, 아, 베일 리조트라고 엠티엔이라고 지금 이렇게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다 떴는데 두 번까지는 좋죠. 이 번까지도 좋을지 안 좋을지는 이제 오늘 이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베일 리조트라는 회사를 보시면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 산악 리조트 기업이라고 되어 있네요. 역시 에, 이번에 그 카프리 홀딩스처럼 경기 소비재 이런 종목들이 예, 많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월봉을 쭉 보시면 우상향이 굉장히 강하죠. 조정을 받고 약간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경기 소비재가, 어, 비엑스피보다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카프리 혹은, 음, 이 베일리조트 엠티엔을, 어, 눈여겨서 오늘 저녁 때 공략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브이알에스케이, 베리스크 애널리틱스라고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아, 베리스크 애널리틱스라고 이건 어마어마한 상승세죠. 그러면 보통 아이티 쪽 아니면, 음, 반도체 쪽일 텐데 보시면 보험 관련 데이터 분석 솔루션 제공 기업이에요. 보험이 아니라 솔루션 제공 기업이란 얘기죠. 즉, 아, 산업 분류로 보면 역시 아이티 서비스 쪽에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거의 이중바닥 형태를, 에, 만들고 매수 divergence 현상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오늘 네 종목 중에는 이게 추세는 제일 좋지 않을까. 그래서 베리스크 애널리틱스가, 아, 제일 괜찮은 종목이고 매수 divergence도 발생을 했기 때문에 요것과 씨피알아이 또는 엠티엠 셋 중에 두 개는 씨피알아이나 엠티엔은 이제 그 뭐죠? 경기 소비재니까 둘 다 경기 소비재를 할 필요는 없이, 예, 씨피알아이 또는 엠티엔 둘 중에 하나, 그리고, 어, 베리스크 애널리틱스를 공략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주식으로 오늘 사월 일일 날, 사월 일일 날 보시면 시그널 Y 종목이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시그널 Y 플러스 종목도 나오지만 시그널 Y 종목이 의외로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권해드릴 종목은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먼저 엘지 디스플레이를, 어, 영웅문에서 보시면 엘지 디스플레이가 추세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어, 만 오백 원 정도의 스탑과 만 팔백 원 정도의 매수 타이밍을 보신다면 이중바닥과 매수 divergence가 보였고 도지가 나왔다는 거, 그리고 매수 divergence가 이렇게 오늘 나왔다는 거, 물론 내일 가격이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지만 이 가격대 만 칠백 원에서 만 팔백 원 사이에 있다면 스탑을 한 이 퍼센트 정도만 놓고도 충분히 바닥 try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저희 시그널에서 에이티에스 시그널에서 나왔다는 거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엠 반도, 미국의 반도체나 아이티 쪽이 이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도 잘 나가고 있죠. 근데 아이티엠 반도체는 지금 어때요? 보면 상장 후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가 지금 뭐 반토막 이상도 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런 종목을 하지? 스탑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 대비 이 기술적인 어떤 반등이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지점이라서 제가 이중바닥과 일봉에서 이중바닥과 매수 divergence를 보고, 어, 리스크 대비 리턴이 이것도 최소한 한 삼 퍼센트 정도면, 어, 바닥을 볼 수 있는데, 엘지 디스플레이와 아이티엠 반도체 중에 저는 이제 일단 반도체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어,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면, 어, 제가 며칠 전부터 보고 있던 영원무역이라는 회사를, 어, 아주 강력하게 시그널에서 나와서 여러분들께 내일 한번 보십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영원무역은 근거가 참 많아요. 지금 보시면 영원무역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월봉 보면 지난달에, 지난달에 며칠 전이죠. 지난달 저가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칠십오와 백오십이 평선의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도 보시면, 주봉도 보시면 지난주에 삼백이 평선 지지와 이중바닥을 보이고 있고, 한 번 더 뭐가 있죠? 매수 divergence가 오늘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엘지 디스플레이, 아이티엠 반도체, 영원무역 셋 중에 저는 영원무역이 단연코 내일 매매 타점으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밤에 미국 주식은 좀 전에 보셨던 베리스크 애널리틱스와 씨피아이라이나 엠티엔 그 세 주, 세 종목 중에 두 개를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내일 볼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영원무역에 집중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어, 시그널에는 안 나왔지만 또 내일 보고 있는 종목이 이 포스코디엑스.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면 거의 이중바닥 전저점 근처까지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는 최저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 근처까지 예, 왔기 때문에 이, 어, 전저점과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음, 매수 divergence는 아니지만, 어, 굉장히 상승 추세가 강한 종목이 어느 정도, 어, 조정을 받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바닥점이 아닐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도지가 나오면 변곡이 될 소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이렇게, 예, 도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건 매수와 매도의 돈이 엄청나게 충돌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변곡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게, 예, 제 견해니까, 아, 영풍무역과, 아, 그 다음에 포스코디엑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미국 에이티에스 설치를 해서 많이 사용 중이고 자동 매매도 어, 이용 중이십니다. 그래서 어제 나온 자동 매매를 보시면 이렇게 내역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유진투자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은 자동으로 또 매매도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해 보시고 어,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 있는 어, 미국 에이티에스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언제든지 저희한테 질문도 해주시고, 또 매수의 정석 온라인 강의를 보실 분은 요거를 또 클릭을 하시고 미국 주식 완전 정복이라는 네프콘 콘텐츠도 어, 잘 이용하시면서 어, 성공 투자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